갈바넘 향에 숨겨진 보물을 찾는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갈바넘은 향수 및 아로마 테라피에 자주 사용되는 독특한 향인 에센셜 오일입니다. 갈바넘 에센셜 오일은 이란과 아프가니스탄에서 자라는 갈바넘 식물의 수지에서 추출됩니다. 흙, 녹색, 약간 쓴 향기는 종풀, 허브, 소나무의 혼합으로 묘사됩니다. 갈바넘은 아로마 테라피부터 스킨케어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오일입니다. 접지 및 진정 특성으로 인해 휴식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널리 사용됩니다. 갈바넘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과 이 숨겨진 보물의 독특한 향기를 밝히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갈바늄 기반의 향수입니다. 갈바넘은 종종 향수의 미들 노트로 사용되어 녹색과 흙의 심장을 제공합니다. 종종 베르가못, 라벤더, 패출리와 같은 다른 성분과 혼합되어 복잡하고 독특한 향을 만듭니다. 갈바넘은 항염 및 항산화 특성 덕분에 스킨케어 제품에도 사용됩니다. 자극을 받거나 염증이 생긴 피부를 진정시키고 치유하는 동시에 상쾌하고 고양된 아로마를 제공합니다. 아로마 테라피의 경우 갈바넘 에센셜 오일은 종종 확산되거나 라벤더 또는 유향과 같은 다른 오일과 혼합되어 사용됩니다. 접지 및 진정 속성은 불안을 줄이고 이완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갈바넘 에센셜 오일은 마사지 오일 블렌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정시키는 특성으로 인해 긴장을 완화하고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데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퀀텀센트, Scent Knowing, 갈바넘 독특한 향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